여러분 안녕하세요. 럭셔리 가이드의 아이즈민입니다. 저희는 국내 최초 럭셔리 크리에이션 방송으로 여러분들에게 세계적으로 유명한 브랜드 그리고 luxury lifestyle에 대한 다양한 지식과 새로운 정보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여성들의 워너비 명품 브랜드인 샤넬. 지난 시간부터 샤넬 시리즈를 시작하며 가브리엘 샤넬의 스토리에 대해 들려드리고 있었죠. 오늘 이어서 들려드릴 이야기도 흥미진진하니 기대해주세요. 일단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요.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가 궁금하신 분들, 럭셔리 브랜드에 대해 관심이 있거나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 이번 방송을 꼭 주목해주세요. 그럼 럭셔리 가이드 시작합니다. 샤넬의 탄생 두 번째 이야기. 가브리엘 샤넬은 1919년 그녀의 연인 보이 카페를 사고로 잃고 슬픔을 극복하기 위해 절친한 친구 미시아와 미시아의 남편과 함께 이탈리아 베니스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녀는 그곳에서 박물관, 교회, 중고품 가게, 미술 전람회를 둘러보며 예술과 건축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가브리엘은 끊임없이 꼼꼼하게 살펴보고 관찰하는 자세로 새로운 작품을 완성해 나갔습니다. 그녀는 깔끔한 것을 선호했고 그녀의 별자리인 사자와 동백꽃인 까멜리아를 좋아했습니다. 까멜리아는 장수와 풍요 그리고 영원을 상징하는데요. 이 꽃이 악한 기운을 없애준다고 믿어 가장 좋아했습니다. 한편 그녀의 친구 미시아는 피아니스트로 치명적인 매력의 아름다운 뮤즈였는데요. 소설가 프루스트에게 영감을 주었고 화가 툴루즈 로트렉, 르누아르, 보나르, 비아르의 모델로 활약했습니다. 미시아는 가브리엘에게 이탈리아와 발레 루이스의 매력을 알려주었고 자신의 친구들인
장 콕토와
작곡가 스트라빈스키, 디아길레프와 라벨, 피카소를 소개시켜 주었습니다. 가브리엘은 그 밖에도 살바도르 달리, 헤밍웨이,
그레타 가르보, 마를레네 디트릭 등
수많은 문화예술계 인사들과 어울리며 때로는 그들을 후원했는데요. 가브리엘은 듈렌과 콕토의 무대 의상을 제작했고 스트라빈스키가 봄의 제전을 작곡할 수 있도록 후원했으며 그의 가족에게 거처 또한 제공했습니다. 그러다 해서는 안 될 그와의 사랑에 잠시 빠지기도 했죠.
그리고 알코올 중독에 빠진 콕토의 회복을 돕기 위해 치료비를 부담했고 디아길레프의 장례식도 베니스에서 은밀히 치러주었습니다. 가브리엘은 자신에게 도움을 구하는 사람에게는 도움을 주려 하지 않았고 대신 자신이 도와야겠다고 마음먹은 이들을 드러나지 않게 도왔습니다. 전쟁 전 유럽 문화의 수도였던 파리에서 가브리엘은 단연 문화예술계의 허브였죠. 한편 부유한 러시아 황족 디미트리 파블로비치 대공은 볼셰비키 혁명을 피해 파리에 왔다가 우수에 찬 눈빛으로 가브리엘을 매료시켰습니다. 그녀보다 8살 연하였던 디미트리 대공은 가브리엘의 컬렉션에 러시아 대초원의 바람을 불어넣었고 자수와 모피 장식 코트, 비잔틴 스타일 주얼리에 대한 영감을 제공했습니다. 디미트리 대공 덕분에 가브리엘은 러시아 황실의 실험적인 향수 조향사 에르네스트 보를 만나 힘을 합쳐 1921년에 첫 향수를 발표합니다. 그 당시 디자인으로는 유례가 없던 남성적인 병에 담긴 이 혁신적인 합성 향료는 가브리엘에게 엄청난 부를 안겨주었는데 이 향수가 바로 그 유명한 향수 중의 향수 샤넬 넘버 5입니다. 1924년 가브리엘은 영국인 귀족 웨스트민스터 공작을 만나게 됩니다. 벤더라는 별명을 가진 그는 정치에서 물러나 화려한 생활을 즐겼고 영국 최고의 부호로 유명했습니다. 두 사람은 사랑에 빠졌고 벤더는 자신의 대저택과 요트로 가브리엘을 초대했고 전용 기차로 모시러 왔으며 수많은 꽃과 보석도 선물했습니다. 가브리엘은 벤더의 스코틀랜드 영지에서 그와 함께 사냥을 즐겼고 아름다운 프랑스 지중해 연안을 요트를 타고 유람했습니다. 낚시 또한 즐겼는데 그 당시 벤더의 친한 친구이자 미래의 수상인 윈스턴 처칠도 함께했습니다. 벤더와 함께 보낸 시간은 그녀의 작품에 영감을 주었고 샤넬의 단순하고 활동적인 디자인은 벤더와 그 주변 친구들이 착용했던 스포츠웨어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예를 들어 벤더의 스코틀랜드산 트위드 재킷과 스웨터, 그의 하인이 입은 조끼와 선원이 쓴 베레모 등에서 영감을 얻었습니다. 오늘날의 그 구체적인 흔적은 남성 스포츠웨어의 일부인 스웨터, 카디건, 배기 팬츠 디자인의 차용, 편물이나 트위드 원단 같은 활동하기 편안하고 실용적인 소재의 사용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샤넬의 디자인은 상당한 인기를 끌었고 1920년대 중반에 그녀는 이미 유명 디자이너로 명성을 떨치게 되었습니다.
또한 가브리엘은 이 당시에 값비싼 진짜 보석보다 인조 보석을 선호했었는데요. 1924년 보석 애호가였던 벤더의 영향을 받아 최초로 커스텀 주얼리를 출시했습니다. 모조 소재의 액세서리에 대한 비난이 있던 때였지만 그녀는 보석은 부나 집안을 상징하는 것이 아니라 패션을 위한 액세서리여야 한다 라며 자신의 신념을 강조했고 목걸이로 부를 과시하는 사교계 여성들을 비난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보석의 캐럿이 아니라 환상이다. 가브리엘은 모조 진주를 자신의 목에 보란듯이 하고 다녔습니다. 이후 색색의 보석이나 비잔틴 십자가로 장식한 모조 진주 목걸이 등은 샤넬 장신구의 고전이 되었고 대중들로부터 폭발적인 지지를 얻었습니다. 1926년 샤넬은 리틀 블랙 드레스로 다시 한번 패션의 신기원을 이룩합니다. 당시 여성의 검정 의상은 상복이나 점원, 하인들의 의상으로 착용되었었는데 가브리엘은 산업혁명 이후 남성복에서 일찌감치 댄디들에 의해 확립된 블랙 색상의 우아한 미적 가치를 최고급 여성복에 도입하는 획기적인 시도를 하였습니다. 블랙이 완벽한 컬러로 변신하면서 샤넬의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별다른 장식은 물론 깃과 단추도 없는 이 검정 드레스는 오늘날까지도 하나의 전설이죠. 또한 리틀 블랙 드레스로 대표되는 샤넬의 단순하고 기능적인 디자인은 복제가 쉬워 다양한 가격대에서 그에 맞는 다양한 소재로 생산되었는데요. 특히 미국에서 샤넬 디자인의 복제가 성행하였는데 가브리엘은 이를 꺼리지 않고 본인 디자인의 가치를 인정받은 결과로 생각하였습니다. 샤넬 디자인 복제의 성행은 홍보 효과로 작용함과 동시에 오리지널 샤넬 상품의 희소성을 높여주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한편 가브리엘과 벤더의 결혼 소문이 파다했지만 그녀는 이를 포기하고 공작 부인으로 살아갈 마음이 없었습니다. 벤더도 웨스트민스터 공작 부인이 비즈니스에 종사한다는 건 받아들이기가 힘들었습니다. 더구나 벤더는 아이를 원했지만 가브리엘은 이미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나이였고 그녀 자신도 이 사실에 크게 실망했습니다. 가브리엘이 후계자를 낳을 수 없었던 이유가 둘 사이를 갈라놓은 가장 큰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 1927년 가브리엘은 런던 메이페어에 매장을 열었고 1929년에 캉봉가의 액세서리 부티크를 정식으로 오픈합니다. 같은 해 그녀와 벤더의 연애는 결국 서로에 대한 열정이 식으며 끝을 맺었습니다.
가브리엘은 피카소, 살바도르 달리와의 짧은 사랑을 포함한 여러 디자이너 및 유력자들과 연애를 해왔었는데 그녀와 사귄 남자들은 모두 급사하거나 파산했습니다. 이에 가브리엘은 불행한 사자자리의 숙명을 가진 여자라 불리기도 했죠. 한편 샤넬의 의상이 인기를 끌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사교계의 중심에 있던 가브리엘 스스로가 모던한 여성의 전형적 모델로 자신의 디자인을 홍보한 데 있습니다. 가브리엘은 직업 여성으로 상당한 명성과 부를 축적하였을 뿐 아니라 상류층 인사와 예술가들과 교류하면서 사회적 선망의 대상으로 자리하였습니다. 그녀의 마른 몸매와 짧은 머리 스타일은 1920년대를 풍미한 미성숙한 소년의 모습과 활동적인 여성상을 대표하였습니다. 가브리엘은 항상 자신이 디자인한 의상과 액세서리를 착용한 모습으로 매체와 대중 앞에 등장했고, 이는 샤넬 상품 자체의 홍보뿐 아니라 이 상품들을 조합하여 탄생할 수 있는 바람직한 스타일의 예를 보여주면서 수요를 창출해냈습니다. 샤넬 스타일은 가브리엘이 맡은 1920년대와 1930년대 무대 의상과 헐리우드 영화 의상 디자인을 통해서도 재현되면서 광고의 효과를 발산하였습니다. 그녀의 사교 생활은 선망의 대상이었고 그녀는 대중의 찬사, 특히 한때 그녀를 업신여기던 사람들의 찬사를 즐겼습니다. 그러나 밤이 되면 홀로 남은 그녀는 잠들기 위해 몰핀 진정제를 주사했습니다. 1931년 가브리엘은 원양 정기선 유로파에 몸을 싣고 처음으로 대서양을 횡단합니다. 친구인 미시아, 조수 2명, 메이드 3명, 모델 2명과 함께 트렁크 15개와 수화물 35개를 가지고 뉴욕 엘리스 섬에 첫 발을 내딛습니다. 뉴욕에서 그녀는 서부 해안으로 향하는 아름다운 흰색 열차에 탑승하였고 목적지에 도착하자
그레타 가르보와 같은
유명 인사들이 파리지앵의 세련된 감각을 대표하는 그녀에게 환대의 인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당시 신문에는 두 여왕의 만남이라는 헤드라인이 게시됩니다. 럭셔리하고 심플한 멋은 늘 함께 디자인되어야 한다는 믿음을 기반으로 가브리엘은 당대의 스타들에게 샤넬만의 실루엣을 선사했습니다. 경기 침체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수많은 방식을 사용했고 마지 에반스, 글로리아 스완슨과 같은 유명 인사들을 위한 매혹적인 작품을 선보였습니다. 헐리우드에서는 그녀의 실루엣이 지나치게 깔끔하다는 시선도 있었지만 가브리엘은 그들의 의견에 타협하기보다는 자신의 방식을 고수했습니다. 미국 잡지 베너티 페어에 따르면 패션의 모던한 디자인 원칙을 적용한 최초의 디자이너로 가브리엘 샤넬을 우러러보았고 그녀를 향한 존경과 인기, 후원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한편 1932년 가브리엘은 값비싼 다이아몬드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다이아몬드 주얼리 전시회인 Bijoux Diamant을 개최했습니다. 가브리엘은 파인 주얼리도 하나의 패션 아이템으로 해석하여 다이아몬드 주얼리를 전시용 케이스와 검정 벨벳이 아닌 마네킹에 전시하여 보석 세공사들로부터 주목을 받았습니다. 1936년 패션 기업의 경영자가 된 가브리엘은 4,000명의 직원을 고용하고 캉봉가에 5개의 빌딩을 소유할 만큼 성장했지만 얼마 후 직원들의 파업에 직면했습니다. 인민전선 정부의 집권 시기에 노동자들이 샤넬에게 반기를 들었던 것입니다. 결코 굴복하지 않는 가브리엘도 그때만은 굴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1939년 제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성공의 정점에 서 있던 가브리엘 샤넬은 액세서리와 향수 점포만 남긴 채 캉봉가에 있는 꾸튀르 하우스의 문을 닫으며 프랑스 남부로 피신하였습니다. 그리고 가브리엘은 나치 스파이 혐의와 함께 구금되는 위기에 처하게 되는데요. 과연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최대 위기를 맞은 샤넬. 그 이후엔 어떻게 극복하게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그 남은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마저 이어가도록 할게요. 그럼 구독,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럭셔리 큐레이터 아이즈민이었습니다. 오늘도 럭셔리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